비슷하지만 n번방 사건이 너무나 큰 우리한테 어떤 <laughs> 상징적인 사건이 되어버렸고, 또 여기서 또 단체에서는 또 어떤 활동을 하셨고 어떤 고민을 하셨는지가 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것도 여쭤보고 싶어요.
저희 지난번에 한겨레 김한 기자랑 오연서 기자가 와서 추적기를, 기사 쓰는 추적기를 말씀 주셨는데 그분들은 취재를 하신 거고 단체에서는 또 다른 거를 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n번방도 사실 이것도 이제 원래 있었던, 예전에 이제 계속 있었던, <laughs> 계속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그거 진짜 살릴래요.
그냥 계속
네, 이게 계속 있어서, 그러니까 그 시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김한 기자님도 처음에는 반응이 없었다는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네.
근데 어떤 순간에 사람들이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다라고 인식하고 확 공명해서 어떤 슬로건이 나오는 이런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 순간들을 어떻게 자주 만들고 어떻게 좀 더 길게 가지고 갈 것이냐 하는 게 계속 고민이 되는데, 이 당시에 저희가 고민했던 거는 공론화를 저희가 이미 굉장히 그 당시에 요 경험자들이 이런 이제 이 경험들이 저희 단체에 이제 접수가 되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기사가 나기 전에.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언론을 통해서 굉장히 크게 기사가 이제 난 거죠.
그쵸.
그래서 그거를 경험자들도 이제 확인을 하는 일들도 생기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쨌든 너무 이제 사건이 막 엄청나게 크게 주목을 받던 상황이어서 그래서 대응은 해야 되겠는데 저희끼리만 하기에는 약간 좀 여러 부담이 있었어요. 좀 신변에 대한 부담도 있었고 그 활동가들이 이제 노출이 될 테니까. 그래서 한사성이라는 단체가 좀 그때만 해도 이제 저희가 활동을 공식적으로 시작하고 나서 한 2, 3년, 2, 3, 3년이 안 됐을 때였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좀 여러모로 그런 부담이 있어가지고 그 공동대책위원회를 꾸려서 같이 대응을 하자. 그래서 그 텔레그램 성착취 공동대책위원회를 출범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다른 단체들 그 반성폭력 운동과 함께 하게 됐죠. 그래서 그때 저희가 많이 했던 거는 피해 지원을 많이 했고요. 그때 저는 피해 지원을 하지는 않았지만 피해 지원하고 그다음에 그 어떻게 요 이제 거기도 되게 확실한 어떤 사람이 등장했잖아요. 가해자가 이렇게 몇 명이 이제 검거가 되면서 이제 걔네들을 어떻게 엄벌할 것인가에 관한 논의들도 많이 하고, 그래서 그걸 전략을 짜는 그 논의들을 많이 했었어요.
조직이
그래서 법제와 피해 지원 이렇게 두 가지 활동들을 주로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한 30, 40 몇 년 받은 거잖아요. 아직 다 끝나지 않았다고 하지만. 그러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큰 성과를 내긴 한 거네요. 단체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걸 얘기할 때마다 되게 심정이 복잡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엄벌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고, 당연히 이제 엄벌이 필요한 건데, 근데 이게 엄벌로 지금 무엇이 성취됐는가는 계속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업무는 당연히 해야죠. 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엄벌을 성취하기 위해서 무엇을 많이 이야기했는가, 이 고통에 관한 재현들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공범이다. 이걸 본 사람들도 공범이다. 그래서 우리가 42만 명, 그 숫자 그냥 되게 산술적으로 계산한 거거든요. 저희도 들어가 있는 이 텔레그램 관련된 방들, 뭐 이제 비슷한 어떤 딱 n번방은 아니지만 비슷한 방들을 이제 쭉 들어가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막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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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보면 이제 그 정도 숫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로서는 이제 이게 얼마나 거대한 규모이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연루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정도로 숫자가 크다면 나는 그러면 그것과 어떻게 연루되어 있지? 이 사건과 그런 고민을 좀 더 얘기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42만 명이라는 숫자는 사실상 엄벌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혹은 그거 42만 명의 대표로 어떤 조주빈이라는 얼굴을 뭐 갓갓이라든지 뭐 이런 얼굴을 우리가 강조할 수 있는 효과는 됐지만 그거가 사람들에게 줬던 불안도 굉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피해 지원의 영역에서 개인 개인을 만나고 전화를 받는 이런 되게 미시적인 그런 경험들 이런 걸 생각하면 이제 그럴 때 정말 피해 그 상담 전화가 많이 울리죠. 너무 불안하고. 그리고 이게 디지털 성폭력이라 불리는 이제 불법 촬영과 유포의 문제가 처음에 사회 문제로 쭉 막 대두가 되고 막 혜화역 시위가 일어나고 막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분노하고 그 온라인 행동이 일어나고 이렇게 됐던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감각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어떤 그 굉장히 넓은 그 불안이라는 이 마음들, 그게 사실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사회 문제로 끌어올려진 그 동력이기도 했는데, n번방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엄청난 불안들이 생겼고, 이 불안이 사회적인 문제, 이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발생하는가. 근데 이게 또 개개인들에게는 이제 되게 큰 고통으로 다가가기도 한다는 면에서 약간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은 심각성을 알릴 때는 우리도 숫자나 이런 거를 사용을 하기도 하잖아요. 어떤 이게 소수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지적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당연히 이게 숫자가 너무 커버리면 사람들은 당연히 불안을 굉장히 크게 느끼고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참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되게 핵심적으로는 경험자들은 공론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되게 소수라고 느끼거든요. 활동하면서. 이게 어쨌든 화제가 되고 중요한 뉴스가 되면 될수록 사람들은 거기에 흥미를 가지고 인기 검색어가 되면 될수록 그 포르노 사이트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막 그 이제 키워드 같은 거 막 보고 우리 이제 굉장히 경악하잖아요.
찾아보고 또.
근데 그게 사실 어느 사이트나 그렇기는 해요. 뭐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다 모든 SNS들이 실시간 검색어라는 것들이 있고, 왜냐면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라서.
그쵸.
근데 어쨌든 이게 얘기가 많이 돌면 돌수록 싫죠.
피해자 입장에서는. 네.
피해자 입장, 뭐, 네, 네, 그러니까 입장이란, 네, 하여튼 피해자, 안 하고 그게 아예 그런 거 없이 그냥 조용히 내가, 그게 자꾸 내 눈에 띈다거나, 사람들은 분명히 이거를 또 흥미나 소비거리로 그냥 사용이 되기도 하니까요.
불안감을
되게 이렇게 굉장히 심층 보도라든지 정말 중요한 기여를 했던 언론사들이 너무 많지만 또 이제 그게 다 그 원래 의도대로 또 쓰이는 것은 또 아니어서, 네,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했고, 이런 고민들을 그 텔레그램 성착취 공동대책위원회 해소할 때 이제 다른 반성폭력 운동 단체들이랑 모여서 이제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눈 거예요. 이런 평가들을, 우리가 그때 선택했었던 슬로건들, 우리가 그때 선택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남을까? 그래서 네, 저도 그런 자리에서 고민 좀 더 많이 하면서, 네, 지금까지도 계속 피해지원 하는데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그런 고민들이.
그럼 네, 그 n번방 이후에 사실 시간이 또 지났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과정에서 또 고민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약간 또 되돌아보면 좀, 아, 그때 좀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약간 그냥 좀 아쉬운 생각에서 하는 고민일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또 하시는 바가 있으면 좀 이야기해 주시면 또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죠. 어쨌든 다음에 또 비슷한 일이 발생했을 때 고민해 볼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다음에 또 우리가 맞아.
네.
저는 숙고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은 하는데요. 근데 그게 또 저희의 의지만으로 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쉽지 않아요.
그 사회적인 분위기도 있잖아요.
네, 그쵸.
빠르게 해결하고 빨리 처단되는 것. 그래서 빨리 뭔가 속도감 있게 뭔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열망이 또 굉장히 강했었던 시기였고, 우리가 급한 사건들 보면 마음들이 그렇잖아요. 빨리 해결이 돼야 될 텐데 하는 마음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좀 약간의 시간을 두면서 좀 고민도 더 많이 해보고 지금 뭐가 가장 중요한가도 생각해보고 경험자들 목소리도 조금 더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쓰면 어떨까.
음. 음.
음,
그때 우리가 놓친 거는 그러니까 우리라는 표현은 좀 적절하지 않은데 그때 이제 이 사람이 얼마나 나쁘고 이게 얼마나 심각한 사건인가를 그 정도의 이제 그 선고를 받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뭘 얼마나 잘못했는지가 되게 강조가 많이 되어야 하잖아요.
음. 그죠. 계속 드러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가해자가 그 정도로 나쁘다라는 거는 피해자는 얼마나 무력했고 저항 불가능했는가,
또 큰 피해를.
음,
그리고 얼마나 순진무구한 피해자였는가라는 그 틀을 계속 요구를 하게 되고, 네, 그렇게 돼요.
그러네. 맞아요. 증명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그때 사실 아동 청소년 피해가 그래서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됐고, 예, 이제 우리 사회에서는 이제 아동 청소년이라고 하면은 거의 어떤, 네, 보호의 대상인, <laughs> 네, 그렇다고 생각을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보호 대상.
그래서 이제 그때 사실 피해자들의 양상도 되게 그러니까 왜 어떻게 그렇게 조주빈이라든지 그런 n번방이라는 게 어떻게 이 사람들의 발목을 묶었을까에 관한 그 경로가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었죠.
음.
온라인 공간에서 어떤 성적 실천을 하던 가운데 자신의 영상물이 그 빌미라는 걸로 사용이 됐다든지, 혹은 이제 많은 돈을 받는
음,
음.
아르바이트라고 해서
했는데, 음,
네, 그렇게 해, 그게 이제, 네, 그게 그랬다든지.
시작이었는데, 네.
근데 요런 피해, 요런 상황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꽤 비난도 있었죠.
음,
그거는 너가 그렇게 쉽게 돈 벌려고 싶어서 한 건데, 그리고 거기 들어가면 위험한 걸 다 알면서 그거를 왜 했냐든지.
맞아요. 빌미 준 거 아니야? 이런.
그러니까 이 n번방 사건에서 우리가 과연 무엇에 공감했는가는 계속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공감받은 피해자가 있고 공감을 받지 못한
음.
음,
피해자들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가 어떤 피해자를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누구의 피해에 가장 많이 공감했는가에 관한 고민들은 계속 남게 되죠. 네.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맞아요. 음,
저는 뭐 텔레그램 그 공대위 때에 활동하진 않고
네.
음,
공대위가 해소할 때쯤에 이제 한사성에 합류해가지고 막 그 공대위 사건 공대위에서 이제 했었던 어떤 활동들을 다 따라가지 못했는데 그 이후에 그 공대위에서 그간 그 텔레그램 공대위를 하면서 했던 어떤 회의록이라든지 문건들을 다 모아서 백서를 냈어요.
합류하시는 거. 네.
그래서 그 백서 작업도 만만치가 않아서 작년쯤에 마무리가
그럴 것 같아요.
백서라니.
되었는데 이게 2022년인가 해설을 하고 이제 2024년에 백서가 나왔는데 그것을 이제 외부에 공개하지는 않고 그 공대위에 참여했던 단체들만 소장을 하고 있긴 한데 백서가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단체들은. 아.
그거를 프린트해서 책자로 만들었더니 이 정도의 <laughs> 문서가 나왔고 좀 그거를 보면서 아, 이때 굉장히 좀 막 어떤 사건이 또 되게 컸을 때 이게 어떤 처음에 어떤 우리가 공론화했던 목적과 또 다르게 그냥 사건이 그냥 커서 그냥 그렇게 굴러가는 또 시기도 있잖아요. 근데 그 <laughs> 와중에 이 사람들이 얼마나 모여가지고 토론을 계속 해내고 이 그 활동의 어떤 밀도가 굉장히 높았던 거를 그 백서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저는 또 그게 아주 좀 인상 깊더라고요. 참. 이 사람들이 그렇게 바쁜 와중에도 또 되게 치열하게 또 토론을 해왔을 거예요. 물론 그 뒤에 또 아쉬운 점들이 언제나 활동을 하면 남잖아요.
있을 수밖에 없죠. 네.
그게 끝나고 나면 뭔가 보이고 <laughs>
그쵸. 그쵸.
맞아.
끝나야 보여.
당시에는 잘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뭐 혹은 생각만 했었던 것들이 보이듯이 전 근데 또 그것도 있고 근데 그 안에서 얼마나 이 사람도 치열하게 활동했는지도 좀 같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쵸. 치열하게 또 공부도 해요.
그걸 따라가면서. 네.
들으면서 저는 좀 약간 이게 우리가 해결에 집중을 하다 보니 다른 부분들 그리고 또 가해자를 좀 명확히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우리가.
그쵸.
이 사람은
저는
예, 그쵸.
가해자야.
<laughs> 저 나쁜 놈을 때려잡자.
예, 그쵸. 예.
근데 사실 우리가 숫자로 40만 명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렇다고 생각하면 가해자만의 또 문제는 아닌 거여서 좀 말씀하신 대로 다른 차원의 어떤 기획들도 좀 가져갈 수 있어야겠다. 물론 지금의 n번방 사건 이후에 또 이거를 또 고민하는 거지만 또 그런 것도 고민을 또 해 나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저는 그때 진짜 40만 명 다 <laughs> 잡아드려야 된다 막 이렇게 했었는데 또 물리적으로 <laughs> 안 되고, 네, 그래가지고, 네.
그쵸. 맞아요. 그때도 이렇게 단순 이렇게 다운받아서 본 사람들은 처벌받은 사람들이 없다는 그런 평가들도 있는 거고, 그리고 저는 말씀하신 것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이렇게 피해자 이 순수성을 계속 증명해야 되는 법원에서 그런 것들도 진짜 문제였겠다는 생각이 활동할 때 되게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 많은 또 고민을 또 하시고 또 그런 것들을 또 이후에 또 활동에서 더 풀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또 다른 또 사건 또 이야기 해볼까요?
그쵸.